국장이 미중 긴장 속에서도 전약 후강의 흐름을 보이면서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지수가 2460선을 종가상으로 안착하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으나 아직도 61선을 넘지 못한 상황이고, 외국인이 연속적인 매수세가 유입됐던 것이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일단 외국인들이 오늘 현물과 선물을 동시에 매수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였는데, 이게 지금 현재 시장은 국제 유가와 연동이 되어 있는 이런 시장 흐름에서 한국이 결국은 이제 한국의 경상수지 흑자는 지금 원자재 가격의 하락이 결국은 우리 경상수지 흑자와 연결된다는 이런 의미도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오늘도 이제 1310원대의 흐름으로 보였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우호적이진 않은 시장 흐름들을 보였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중국이 대만을 제재함에 따라서 반사 이익을 한국이 가져간다는 이런 시장 심리는 굉장히 좋은 이런 흐름으로 작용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결국은 이제 그 펠로시의 그 방문, 이 방문은 일단락이 되고 우리나라로 이제 그 펠로시 의장이 우리나라로 오게 되면 결국은 이것은 지금 미국과 중국 간에 어떻게 보면 긴장의 구도는 계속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증시에 미치는 영향은 그지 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는 플랫폼이나 콘텐츠 쪽의 상승이 두드러졌고, 2차 전지가 결국은 이제 중국의 CATL의 북미 배터리 공장 투자 계획을 보류했다는 소식에 2차 전지 쪽의 강세 흐름들을 이어갔댔는데, 이렇게 시장 흐름들은 점차적으로 안정을 찾지만 종목들은 여전히 그 상승 종목이 그 코스피는 하락 종목이 일단 뭐 절반 정도 가까이 나왔고, 코스닥은 지금 이제 1000개 종목이 올랐는데 400개 종목이 내려서 역시 약간 부담스러운 이런 자리다, 이렇게 봅니다. 지수가 단기적으로는 가격의 부담을 느끼는 이런 자리다, 이렇게 보면 내일 이제 위클리 옵션을 맞이해서 시장 흐름들은 짧게 그 순환매 양상을 이어갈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내일은 단기적인 어떤 관점에서 접근하고 낙폭 과대 모멘텀 있는 종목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해성 TPC이고요. 해성 TPC가 3일 연속 상승하다가 이제 가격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결국은 지금 해성 TPC는 11,500원대에서부터 지금 5,000원대까지 반토막 이상을 내서 지금 이제 그 절반 수준의 시장 흐름에서 와서 이제 가격 조정이 나왔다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 시장 흐름은 아래에 121선이 있는 이 시장 흐름에서 주가가 121선과 61선을 이렇게 동시에 돌파했던 이런 흐름이라면 상단의 121선에서 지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얘는 지금 현재 7,900원에서 7,750원까지 이 자리를 매수의 자리를 잡고 상단은 9,000원까지 열어두되 아래로 내려올 때 줍줍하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뭐 하단에 7,300원을 네크라인으로 가져가는 단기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심텍입니다. 심텍은 이제 뭐 기판 업체인데 사실은 2분기 영업이익이 지난해 대비해서 거의 300% 가까이 신장했는데 공매도의 세력에 그냥 주저앉는 이런 모습입니다. 58,000원대 아래로 35,000원대 내려와서 이렇게 반등했는데 여기 지금 현재 61선을 넘지 못하고 밀었다. 근데 시장 흐름은 어떻게 보면 실적주가 기관의 매도와 외국인의 공세로 밀었지만 실질적으로는 3분기에 이런 쪽도 쇼테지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중기 관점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자리를 매수하자, 이렇게 보겠고요. 4만원에서 39,000원까지 내려올 때마다 줍줍하는 전략 유의하고요. 손절 라인은 조금 얘는 좀 깊게 가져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래로 36,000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48,000원까지 오픈하는 수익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 덱스터입니다. 덱스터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25,000원대에서부터 지금 보면 계단식으로 하락했고 지금 1차 상승하고 가격 조정에서 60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결국은 지금 현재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적인 이런 흐름으로 볼 때 이 앞봉을 넘어가게 되면 지금 현재 본격적으로 상승의 트렌드를 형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있다. 그래서 얘는 16,000원대, 16,000원에서 15,700원까지 매수하고 하단을 지금 현재는 14,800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은 17,500원까지 열어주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공개방송을 통해서 우리들이 오늘 ST큐브나 크라운제과 영림원 소프트 이런 쪽의 어떤 상한가를 맛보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봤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이런 종목 장세이기 때문에 계속 종목이 화려한 종목이 나온다 이렇게 보는데, 제가 이제 저녁 방송을 좀 줄이고 아침 방송을 가능하면 이제 수요일하고 금요일 날에는 계속 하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공개 방송이 있는 날에는 수요일 날 방송은 아침 방송은 생략하지만 금요일 날은 아침 8시에 정상적인 방송을 진행하니까 여기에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사랑이 좋은 컨텐츠를 만듭니다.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